유비의 죽음을 지켜봤고 유선의 등극을 받들었다. 촉한 조정의 중심에 있던 이름 곽유지. 곽유지는 삼국시대 촉한의 중신으로 유비가 한중에서 제위에 오르고 촉한을 세우는 과정에서 한 축을 담당한 문관입니다. 정사 삼국지 촉서 선주전에 따르면 유비가 병세가 깊어질 무렵 제갈량, 비의, 이엄 등에게 유선의 뒷일을 부탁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곽유지는 충직하며 조정을 보좌한 지 오래니 제갈량과 함께 중대한 일을 맡기기에 충분하다. 그는 재상은 아니지만 유비의 신뢰를 받으며 내정을 지탱한 원로 인사로 평가됩니다. 그 뒤로 유선 치세 초기까지 조정에 머물며 촉한 초기 체제 안정을 돕고 왕조의 초석을 함께 다진 인물로 전해집니다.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역사의 무게를 함께 짊어진 인물이 있다. 곽유지 촉한을 바친 조정의 기둥.